전능하신 아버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걸 믿습니다. 용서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조상의 허물과 내 죄로 죽은 우리가 용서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 하셨사오니 이 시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의로 더 높아지고 더 잘되는 복을 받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루 종일 즐겁게 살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장 3절 <clears throat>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아멘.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서는 것, 마음 먹고 눕는 것, 또 말하는 것까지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까지도 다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사무엘상 2장 6절부터 보면 죽이고 살리고 높이고 낮추고 우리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오늘도 감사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바로 깨달음을 얻으셔서 <coughs> 하나님이 하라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자가 복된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는 게 정말 목회자의 삶이고 성도의 삶인가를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시편 89편 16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참 그렇게 원망도 많이 했을까요? 불평을 얼마나 많이 했어요. 어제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리가? 또 대받아치지는 않았습니까? 왜 그래? 하고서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내 인생이 왜 그러느냐. 그걸 깨달아서 이 귀한 비밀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을 받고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4단계 회개가 뭐냐? 다 복 있는 사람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 4단계 회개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약속으로, 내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내 복으로 바꾸는 게 4단계 회개예요. 이 말씀 속에서 얼마나 귀한 말씀들이 많습니까? 그러면서 이 4단계 회개는 인내, 영원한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이 약속을 받기 위해서 인내하라고 그랬어요. 인내, 참으라고요. 예, 그게 4단계 회개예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시편 89편 16절 시작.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아멘. 우리가 종일 주의 이름으로 즐겁게 사는 것, 기쁘게 사는 게 성도의 삶이다 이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예. 근데 우리의 삶을 뒤돌아봐요. 생활의 삶을 보라고요. 예. 자식이 늦게만 일어나도 성질은 성질은, 예. 참 정말로. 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오늘도 이 새벽에 시편 46편 5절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도움을 받으려면 저와 여러분은 주님으로 받게 되죠. 주로 주님을 만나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게 주님만 그리스도라고 한 게 아니다 그 얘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예요. 예. 그래서 주는 하나님도 주시고 주는 성령도 주시고 예수님도 주시라 그 얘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깨닫고 보면 아, 이래서 이렇구나 하는 걸 하나님이 알게 하신다 이거예요. 언제? 회개할 때만이 이 귀한 비밀로 자꾸 우리의 마음밭을 갈고 이 육체에서 나오는 죄를 깨끗하게 이제 씻는 이 일을 자꾸 우리가 순종하고 있으면 아버지가 디모데 후서 2장 25절에 이 진리를 알게 하시는 것이지 내가 알 수가 없다니까요. 내가 아는 것은 이 혼의 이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의 이 깨달음으로 아는 것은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게 돼 있어요. 그게 시편 5편 10절이에요. 오늘 하루도 하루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쁨을 소유하고 사는 자, 기뻐하는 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네, 주의 이름으로. 예. 그래서 이 주님이 히브리서 13장 6절에 한번 찾아봅시다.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에요. 그러면 주는 그리스도니 저와 여러분이 뭘 하라는 소리입니까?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우리의 삶은 내 마음속에 조상 마귀부터 내려온 그 욕심이 있어서 그 욕심을 행하고자 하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되면 자꾸 이게 나와요. 예, 운동을 하면서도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또 씻고 또 씻고 자꾸 여러분 같이 운동을 하는데도 운동을 나보다 잘하면 괜찮은데 못하는 자가 자꾸 하면 그게 사람 있는 게 있어요. 자꾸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laughs> 예, 그런 것도 해본 사람이 알더라고요. 예.
근데 그걸 가르치지 말고 자꾸 같이 해주면 언젠가는 되게 돼 있어요. 운동은 반복 운동을 자꾸 할 때 내 것이 되거든요. 예, 우리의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나보다 못하고 나보다 좀 신앙생활이 믿음이 약하고 뭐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할 게 아니라 깨달아 보니까 그래요. 자꾸 같이 해주면 돼요. 예, 같이 해주고 같이 끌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즐거워하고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그가 신앙생활이 잘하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우리는 어때요? 아이고, 믿음이 저런 믿음이니까 저러지. 평생을 그렇게 하고 사는 거예요. <laughs> 평생을. 예, 참 정말 그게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랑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사람 앞에서요. 예, 완전히. 그러니까 이 경건치 아니하는 자가 정욕 원망하고 불만을 토하고 정욕대로 하고 아첨하고 자랑하는 자잖아요. 자랑만 늘어나요. 예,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 했는데. 참 그런 사람 치고 그 집구석 잘 되는 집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그걸 보는데도 몰라요. 왜 하나님이 너는 누가복음 14장 10절에 말석에 가서 앉으라고 할까요? 예, 어디 가도 말석에. 예, 말석에 앉은 자 뭐 종대라 그 얘기예요. 네, 종대에서 자꾸 섬기고, 예, 정말 종으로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잖아요. 예, 참 그 보복을 받아야 되는데 참 정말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늦게라도 깨닫고 우리가 이 바른 길 간다는 걸 얼마나 축복이요 감사합니까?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히브리서 13장 6절 시작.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아멘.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예요. 예. 어떤 누구도 사람이 나 조금 도와주는 것 같아도 그 돕는 것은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돕는 건 이건요, 사람이 막을 수도 없고요, 사람이 어찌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도움을 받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내가 기쁨으로 살려면, 즐거움으로 살려면 주의 이름으로만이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는 이 즐거움은 여러분이 해보면 알지만 자꾸 여러분들이 정말 그 잠언 17장 22절에도 보면은 그 즐거움이 무슨 즐거움이냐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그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 중에 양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이 마음, 심령이 바뀌게 되고 마음이 즐거우면 병도 이기게 된다 이거예요. 잠언 18장 14절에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이 즐거움, 하루 종일 주의 이름으로 즐겁 기쁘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건강함도 얻게 되고 자손 잘 되는 것도 되게 되고 재앙도 받게 되고 아버지가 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주 그리스도가 뭐냐? 그게 죄 사함 받는 거잖아요. 나를 자꾸 씻어서, 예? 정말, 예? 그 씻은 만큼 깨끗한 만큼 그분이 나와 함께하고 같이 하시기 때문에 그 기쁨의 즐거움은 세상 거와 다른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니까요. 예, 오늘도 그 복을 받아서 하루 종일 제가 봅니다. 시편 89편 16절에 보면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종일 주의 이름으로요. 근데 이놈의 조상 마귀 이 욕심이 들어있으면 정말 이 기쁨이 금방 뺏어가 버려요. 예, 금방 뺏어간다고요. 그게 상대방하고 나와의 어떤 관계에 맞지 않을 때, 뭔가 삐뚤어질 때, 뭔가 나를 따라주지 않을 때, 여기서 자꾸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납니다. 예, 그럴 때 우리는 주의 도움을 받는 이 주의 이름으로 기쁨을 얻는 이 회개를 하라 그 얘기예요. 씻고 씻어버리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리라. 예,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리라. 예, 이게 우리가 이제, 예, 주의 이름으로 의인 되면, 저와 그래서 여러분이 의인 되면 점점 더 잘 되게 돼 있다니까요. 우리 그거 한번 찾아봅시다. 잠언 4장 18절에 보면 의인의 길은 돕는 햇볕 같아서 점점 더 잘 된다니까요. 그게 의인의 삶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의인이 돼서 의인으로 살아가면 그 주의 의로 자꾸 높아진다는 것은 자꾸 잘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거 보세요. 올 때보다 더 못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됐는데 더 더러운 것이 나타나고 더 재앙은 더 터져요. 1대 2대째를 믿는데 더 터져요. 3대째에 또 더 망해요. 왜 그래요? 그게 바리새인 서기관의 삶이라니까요. 참 자기가 그걸 몰라요. 이걸 아버지가 회개할 때만이 아버지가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보세요. 재앙이 안 만나는 재앙이 있는 거 우리 집안이에요. 아이, 못 깨달아요. 예. 그러면서 신앙생활 잘한다는 거예요. 예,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지는 게 내 거라니까요. 예. 쉽게 얘기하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내 거다 그 얘기예요. 근데 거기에서 뭐라고 큰 소리 치고 싸울 게 어딨냐 이거예요. 근데 싸워요. 그러니까 그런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가 하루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쁘게 살라 이거예요.
그 거울을 깨지 말고 내가 회개해서 주님이 주는 기쁨, 그게 마음의 즐거움, 그게 나 잘 되고 내 양약 중에 보약을 먹고 자손 잘 되고 이 집안 잘 되고 하는 일 잘 되고. 그런데 안 되는 사람은 매일 거울을 깨는 거예요. 잠깐 얘기를 이거 보기 싫어 딱 깨버려요. 이게 보이는 게 난데 그걸 깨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이 지금 어떻습니까? 신앙생활이 하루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이 놀라운 축복을 왜 내가 받지 못하고, 왜 나는 거울을 깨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도 못해 미움은 잠언 10장 12절에 미움은 다툼을 일으킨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퉈놓고도 나는 안 미웠다 이거예요. 그건 어디서 나온 정말 독불장군이냐 이거예요. 예? 오늘도 깨달으면 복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 아니에요. 내가 너를 복주고 잠언 19장 23절에는 네가 여호와를 일심일도록 경외만 해도 재앙까지 막아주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재앙이라는 재앙은 다 막아, 다 만나. 그러면서 자기 몸뚱이 건강하고 뭐한 것만 그것만 자랑하고 앉아있으면 그거 되겠습니까? 내가 의인으로 살면 내가 잘 되고 후손까지 잘 되는 거잖아요. 재앙까지 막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4단계 회개, 이거밖에 할 게 없어요. 예? 주의 의로 인하여 내가 높아지는 거예요. 주의 의로. 그럼 저와 여러분이 의인이 돼야 되잖아요. 의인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자, 갈라디아서 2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잠언 4장 18절 읽었나요? 읽어보세요. 읽고 갑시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빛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아멘.
아멘.
우리가 의인이 돼서 주의 의로 의인의 길을 살아가게 되면 그 의인의 길은 빛이 돼서 점점 빛나는데 점점 더 잘 된다 이 말씀이에요. 빛난다는 것은 잘 돼야 빛나지요. 안 그렇습니까? 아멘입니까? 자, 갈라디아서 2장 16절로 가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의인 되는 것은 그 얘기입니다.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런데 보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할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우리가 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의인이 돼야 되겠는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러니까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4단계 회개할 때 저와 여러분이 의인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 의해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그리스도, 에베소 1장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꾸 은혜를 받고 은혜 받는 이 삶을 살 때에, 그게 죄사함을 받는 이 4단계 회개할 때에 자꾸 우리가 의롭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 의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의인에게 주는 게 뭐냐? 의인에게 주는 게 그게 행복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면 자꾸 높아진다니까요. 여러분, 내가 행복하지 아니하는 자가 높아지면 아주 골치 아파요. 예, 그게 잠언 26장 1절에 보면은요, 미련한 자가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으면 정말 추수하는 날에 비 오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더 더럽고 더 안타깝고 더 답답하고 더 괴롭고 더 문제만 일어난다, 이 말씀이에요. 자, 잠언 26장 1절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의인에게는 하나님이 행복을 준다, 이 말씀이에요. 그 행복한 자가 자꾸 높아지는 거예요. 예, 행복을 누리는 자가 자꾸 높아지는 거예요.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아멘. 이 미련한 자는 어떤 자예요? 기쁨이 없는 자잖아요. 즐거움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잠언 17장 21절에, 그 잠언 19장 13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아들은 아비의 재앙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를 낳는 어미는 기쁨, 즐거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미련한 자가 이 정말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미련한 자가 행복하면 더 문제만 일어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의인에게 주는, 자, 로마서 4장 6, 7, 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 의로 자꾸 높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 주의 의, 의인이 되면, 의인으로 살면 하나님이 행복을 주는데, 그 의인 되는 게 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걸 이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의인이 됐으면 의인에게 하나님이, 의인은 죄 사함을 받는 게 의인인데 하나님은 의인에게 행복을 준다 이 말씀이에요. 자, 6, 7, 8절을 한번 보세요. 시작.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아멘.
8절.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주께서 그 죄를 인정을 않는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다 죄를 사해 주는 자, 그게 의인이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정말 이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5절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4분지 1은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4분지 1은 하나님께 빌고 자백하고 4분지 1은 내 마음을 닦으면 4분지 1은 주께 감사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하고 나면 그 6절 7절에 보면 주 하나님이, 주 하나님, 주 여호와 하나님. 예, 거기서 우리가 이 귀한 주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 5편 7절에 보면 주의 풍성한 인자로 우리가 주의 집에 들어가요. 우리가 시편 38편 9절에 보면 주 앞에서 우리의 소원은 주 앞에서 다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주 앞에 가까이 가든지 옆에 가든지 어떻든 간에 주 앞에 가야 되는, 주 안에 들어가면 앞에 가든지 뒤에 가든지 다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주 안에 들어가는 게 주의 풍성한 인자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풍성한 인자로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케 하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의인에게 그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가는 게 그게 그리스도의 비밀인 죄 사함 받는 거잖아요. 죄를 사함 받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게 행복을 주는 거예요. 행복. 의인에게 행복. 그 행복한 자가 자꾸 잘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요, 우리가 하루 종일 이 첫 번째 우리가 하루 종일 주의 이름으로 즐겁게 사는 게 뭐냐면 자꾸 빌립보서 2장 4절대로 남의 것 보고 그게 내가 회개할 거라니까요. 절대로 여러분들 내 거하고 남의 것 회개할 때 기쁨이 충만케 되는 거예요. 그게 빌립보서 2장 4절이에요. 예, 주의 이름으로 하루 종일 즐겁게 사는 게 그게 뭐예요? 자꾸 회개하는. 열왕기하 4장에도 보면 그 엘리사의 생도의 그 가정에도 예? 너는 이웃집에 가서 그릇을 빌려오라고 그랬잖아요. 그 그릇, 이웃들의 그 모든 것까지도 네가 다 그릇을 빌려서 깨끗하게 닦으면 그게 다 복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의의, 주의 의로 네가 높아진다. 그 의는 결국 뭐냐? 죄 사함 받는 건데 누구의?
남의 내 거 회개하고 남의 것까지 회개해서 죄사함 받는 건데, 그 주의 의로 네가 살아가면 그게 내 의인에게 주는 행복을 하나님이 주기 때문에 행복한 자는 더욱더 씻은 만큼 그 그릇에 기름을 붓는 만큼 계속 기름이 그 그릇에 부어지는 거예요. 예, 기름이 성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는 자는 복 있는 자로다. 참 엄청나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으로서 네가 이렇게 살면 그 원수들이 너를 욕하는 자가 된다. 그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택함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너희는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을 계속 그 하나님이 부어주는 그 복을 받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우리가 어떻게 지금 못 살고 있어요? 주의 이름으로 기쁨을 못 누린다 그 얘기예요. 그럼 결국 뭐냐? 이 귀한 비밀에 내가 살지 않고 살아간다 인 거예요. 그걸 내가 회개하지 않고 자꾸 대받아친다 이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다니까. 그게 우리 때부터 내려와가지고요. 그거 가면 또 에이그 운전하면서도 에이그 그런다니까요. 자꾸 회개하는 이 반복된 연습 속에서 우리가요 항상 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이 4단계 회개로 우리가 살게 되면 주의 이름으로 하루 종일 기쁘게 살고요. 주의 의로 하나님이 자꾸 높여주는 복을 받고 산다 이거예요. 예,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복입니다. 꼭 이렇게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서 오늘 하루 종일, 자, 시편 89편 16절 한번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 돼서 정말 하루하루 우리가 즐겁게 살고 정말 주의 의로 인하여 더 행복으로 행복한 자로 높아지고 더 잘되고 더 자손도 더 잘되고 하는 일도 더 잘되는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아멘. 하루 종일 이 주의 이름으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이 4단계 회개로 하루 종일 즐거움으로 사시고 그 4단계 회개 속에 주의 의인이 의로 주의 이제 의인이 돼서 좀 의로 의인의 길을 걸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높아주시는 복을 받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89편 16절에 아버지 하루를 주의 이름으로 기쁘게 살고 주의 의로 높아지게 하는 복을 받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한 자가 다 받는다고 하셨사오니 오늘 또 아버지 거울을 보고 깨는 자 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을 내 걸로 회개하고 조상죄로 아버지 하나님 회개해서 아버지 행복한 자, 아버지 더 잘되는 자, 더 높아지는 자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